교도님이 발표를 해주셔서 형제 간의 그런 우애나 가족들 간의 이런 화목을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동생이 빨리 쾌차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조금 전에 법우봉독을 하셨습니다. 진공묘유가 바로 일원상이다. 진공은 텅 비어 있으나 텅 비었다는 그것마저 없는 자리고, 묘유는 그 가운데 묘한 이치가 있어서 나타남을 이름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일원상의 진리는 진공묘유지요. 이 진공묘유의 이치를 따라서 육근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근이 육진에 출입하되, 육진이라는 것은 색성향 미촉법, 눈을 통해서 보고 손으로 만지고 귀로 듣고 하는 이런 것들이 육진이죠. 이거를 출입하되 물들지 않는 생활을 해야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물들지 않는 생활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육근을 쓸 때 어디에 끌리거나 이렇게 물들지 않게 써야 된다. 그것이 바로 일원상을 표준으로 진공묘유가 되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육근이 물들지 않는 생활이란 어떤 생활일까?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법문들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법문을 찾아보니까 대산종사님께서는 우리가 잘 살기로 하면, 그냥 사는 게 아니고 잘 살기로 하면 육근을 감출 줄 아는 육장 공부, 감춰야 된답니다. 그리고 육근으로 배울 줄 아는 육학 공부가 있다. 그리고 육근을 도의 있게 쓸 줄 아는 육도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 자, 육장 공부는 이 마음을 멈추고 고요히 하는 공부입니다. 멈추고 고요히 해야 된다. 천번 만번 닦고 행해서 하는 수행 공부고, 이 육장 공부는 능할 능, 능을 얻게 하는 공부예요. 어떤 일에든지 능해진다는 것이죠. 근데 능하려면은 멈추고 고요히 해야지만이 능해진다는 거예요. 육근을 감춰버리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 육근으로서 배울 줄 아는 육학 공부가 있어요. 육학 공부. 이거는 수많은 법문들과 크고 높은 진리를 배우고 깨달아 학문과 도학을 아울러 갖추어서 지혜, 지자를 얻을 수가 있어요. 지혜를.
마지막으로 육도 공부가 있습니다. 육근을 쓸 때 넘치고 모자람이 없는 중도행. 이거는 덕을 얻을 수 있는 공부. 육덕. 그래서 이 1000번 10,000번 해야 된다고 해요. 그냥 얻어지는 건 아니에요. 이거를 1000번 10,000번 해야 된다. 얼마나 많이 해야 될까요? 날마다 날마다 해야 하는 것이 1000번 10,000번이겠죠. 그래서 육장 공부를 통해서는 능을 얻고, 육학 공부를 통해서는 지혜를 얻고, 육도 공부를 통해서는 덕을 얻는 그런 공부를 해야지만이 잘 살 수 있다. 이런 법문이 있더라고요. 그러시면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 육국문을 열었다 닫았다 해야 된대요. 어떤 것이 여는 거고 어떤 것이 닫는 공부일까요? 육근을 쓰면 여는 공부죠. 안 쓰면 닫는 공부입니다. 쓸 때는 잘 써야 되고, 근데 우리는 쓸 줄만 알지 닫을 줄은 잘 몰라요. 그냥 쓸 줄만 알아요. 계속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쓰기만 하면 안 되겠죠. 잘 모아놔야 또 쓰잖아요. 우리도 돈을 모아놔야 쓸 때 쓰죠. 하나도 안 모아졌는데 쓸 수는 없잖아요. 육근도 마찬가지예요. 잘 닫을 줄 알아야 잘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근문을 열 때 함부로 흩어지지 않게 온전하게 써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되냐? 보림 함축하고 묵언 안식하고 무문관을 하여서 우리의 성품을 온전히 보존해야 된다. 그러셨습니다. 예전에 그 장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혼돈왕이 살았답니다. 혼돈왕. 그런데 남해에는 숙 임금이 살고 북해에는 홀 임금이 살았답니다. 그래서 혼돈왕이 남해 임금하고 북해에 있는 임금을 초대를 해서 융숭한 대접을 했대요. 대접을 하니까 잘 대접을 받은 왕 둘이, 야, 이 은혜를 어떻게 갚냐. 이렇게 훌륭한 접대를 받았으니 생각을 해보니까 다른 사람은 모두 구멍이 있는데 이 혼돈왕은 구멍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구멍을 하나씩 뚫어주자. 그래서 일주일에 걸쳐서 하루에 하나씩 구멍을 뚫어줬답니다. 7개의 구멍을. 어떻게 됐을까요? 혼돈왕이 죽어버렸답니다. 없어야 되는데 뚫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멍이 많이 뚫릴수록 혼돈이 되기 쉽죠. 우리가 혼란한 삶을 사는 거예요. 마구마구 쓰게 되면 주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듯이 무문관이라 존야기를 통해서 성품을 온전하게 잘 길러야 허망하지 않다 그러셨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원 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원 과정을 가잖아요. 그러면 한 보름 정도 무문관이라는 걸 해요. 무문관. 문이 없어요. 문이 없다는 것은 들고 날고가 없는 것이요. 아무도 들어오지도 못하고 아무도 나가지도 못해요. 그 무문관을 한 보름 정도 전부 모아놓고 하는데요. 하루 종일 앉아서 선만 해요. 밥 먹으면 선하고, 점심 먹고 또 선하고, 저녁 먹고도 자기 전에 또 선을 하고, 아무도 그걸 못 나가요. 그 문을. 이걸 한 보름 정도 하잖아요. 그럼 어떻겠어요? 기운이 넘쳐나고 좋은 생각이 나고 막 그럴 것 같죠? 젊은 20, 30대들 묶어놓으니 환장을 하죠. 아주. 미치겠어요. 아주. 종일 앉아만 있어야 되니까 아주 몸이 배겨가지 못하고 죽겠더라고요. 이거를 하나하나 몸에 오늘은 어디가 아프고 오늘은 어디가 저리고 오늘은 어디가 아프고 오늘은 어디가 저리고 온 몸이 육체로 가는 거예요. 육체로. 내가 어디가 얼마나 불편한가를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걸 느끼면서 자기 자신을 극복해가는 과정이 되더라는 거죠. 정말 할 때는 너무 힘들었는데 다시 하게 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기회는 잘 안 주어지더라고요. 그렇듯이 육근문을 닫을 때는 확실히 닫아야 되는데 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 때는 또 잘 열어야겠죠. 그래서 육근문을 개폐할 때 자유롭게 해야 된다. 응? 열 줄도 알고 닫을 줄도 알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검문소를 설치해야 된다. 검문소. 검문소 보셨어요? 검문소 통과해 보셨어요? 어떤 자격 조건이 돼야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예요. 검문소는. 철원에 있으면은 비무장 지대를 한 번씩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검문소를 반드시 통과해야 돼요. 군인들이 지키고 있어요. 왜 왔습니까? 뭐하러 왔습니까? 막 물어봐요. 그럼 막 적거든요. 몇 시에 출입하고 몇 시에 나갔다라고. 그런 검문소를 잘 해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열을 가지고 있으면 7은 연대요. 7개 정도는 늘 열어놓고 산다는 거죠. 그래서 본성이 죽거나 도둑을 맞게 된다. 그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잘 열어야 되냐면 유무념 대조를 통해서 열어야 되고 주의 조행 공부를 통해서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중도에 맞게 열고 닫아서 의식의 자유와 호흡의 자유와 육신의 자유를 얻어야 된다. 이렇게 되면 생사거래의 자유를 얻고 육도윤회를 이미 자제하는 불보살의 능력을 얻게 된다. 잘 닫을 줄도 알아야 되고 잘 열 줄도 알아야 된다. 그래야 육근이 육진에 물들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일원상 법어를 또 이렇게 표현해 주셨더라고요. 함께 읽어볼까요? 원만한 눈이라야 다 볼 수 있고, 원만한 귀라야 다 들을 수 있고, 원만한 입이라야 다 말해줄 수 있고, 원만한 코라야 냄새를 다 분별할 수 있고, 원만한 몸이라야 다 응할 수 있고, 원만한 마음이라야 다 사랑할 수 있나니라. 자, 육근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아시겠죠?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하게 써야 되는 것이죠. 일원상 법어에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하게 눈을 써야 제대로 볼 수 있고, 그런 귀라야 다 들을 수 있고, 그런 입이라야 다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다 말하기가 쉬워요. 그렇고 그러한 코라야 냄새를 다 분별할 수 있고, 그러한 몸이라야 다 응할 수 있고, 그러한 마음이라야 사랑할 수 있다. 그러시면서 대산종사님께서는 지금은 이제 계룡에 있는 신도안 자리가 없어졌어요. 없어졌는데 신도안에 계실 때 매일매일 계곡을 걸으셨답니다. 매일매일 계곡을 걸으시면서 어떻게 했냐? 걸음을 걸으니 발선이고, 법문을 들으니 귀선이고, 무엇을 먹으니 입선이고, 눈으로 자연을 보니 눈선이고, 몸을 씻으니 세례이고, 마음을 챙기니 마음선이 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그냥 먹고 입고 듣는 게 아니고 선의 심경으로 한다는 거죠. 육근을 다 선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이 선을 하고 보면 8시간씩 앉아서 선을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러한 육근을 쓸 때 선의 심경으로 쓰면은 어떻게 되느냐? 돈을 우리가 은행에 저축하듯이 정신도 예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정신 예축. 정신을 잘 저축하려면은 뭘 해야 되냐 하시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거기서 전 교단적으로 일기법을 철저히 실시를 시켜라. 교도들에게 일기법을 전 교단적으로 다 해서 정신을 예축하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셨어요. 그때도 일기법을 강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80 노인이 되어도 정신 예축을 모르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 어떤 노인이 신문이 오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거를 다 보고 저녁에는 TV를 늦게까지 보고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해 죽겠다고 그러더라. 피곤하겠어요? 안 피곤하겠어요? <laughs> 예축은 안 하고 날마다 쓰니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러시면서 60이 넘으면 신문이나 TV, 독서 등은 절제하고 정신을 예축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다 60이 넘으셨죠? 안 넘으신 분도 계신 것 같고 <laughs> 대체로 다 넘으셨어요. 그러니까 대산종사님께서 나는 10년 전부터 저녁이면 불을 딱 끄고 손님 접견을 하지 않고 정신을 예축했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정신 예축은 이 몸은 부모에게서 받은 것이니 그리고 사님께 얻은 것이다. 그러므로 이 몸을 잘 관리해야 된다. 그러면서 정신 예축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거를 표준으로 해서 우리가 회화를 오늘 해보겠습니다. 회화 첫 번째 주제가 뭡니까? 1.
우주 만물 전체가 제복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부처님이라는 것을.
크게 읽으세요. 시작.
우주 만유 전체가 제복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부처님이라는 것을 경험해 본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몸을 쓰는 것이 부처님이에요. 상대방도 부처님이고. 그렇죠? 우주만유 전체가 죄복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부처님이라는 것이죠. 이거를 어떻게 경험을 해봤느냐라고 물으시길래 저는 야, 이걸 어떻게 회화를 할까 하다가 지금 가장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것은 뭘까? 내가 현재 도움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게 뭐예요? 그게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쓰는 좋은 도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제가 청년법회를 늘 보는데 청년들이 이제 퇴근하고 7시쯤 오면 늘 배가 고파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먹을 거를 준비를 해놓거든요. 떡볶이를 해주기도 하고 뭐 순대를 주기도 하고 이렇게 그때그때 있는 거 가지고 어묵을 사다 어묵탕을 끓여주기도 하고 하는데, 제가 부엌에서 그거를 막 혼자 끓여서 청년들이 오면 막 갖다 주기 바빠요. 이걸 하다 보니까 나만 바쁘지 청년들은 너무 한가한 거예요. 이게 이럴 일인가 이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느 날 보니까 TV에서 멀티 쿠커라는 걸 팔아요. 이렇게 큰 거. 야, 요거를 가지고 가운데다 이거를 놓고 같이 조리를 하면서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부엌에서 나 혼자 막 바쁘지 말고 그 생각이 들어서 하나 샀어요. 하나를 사서 가운데다 그거를 놓고 뭐를 같이 이렇게 해 먹었어요. 떡볶이도 거기서 같이 해 먹으니까 얼마나 재밌나 몰라요. 그래서 아, 이 도구라는 것은 잘 쓰면 나에게 죄를 주고 복도 주고 하는데 참 좋은 복이 되는구나. 청년들도 와가지고 같이 막 만들면서 얘기하고 먹고 그 한 주 동안 살았던 그 이야기도 하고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저희 언니한테 했더니 저희 언니가 세상 사람들은 다 외로워. 그러니 가운데다 놓고 먹는 걸 참 잘했다 그러시더라고요. 네. 청년 지금 다 외롭대요. 세상 사람들이 보니까. 근데 함께 모여서 함께 뭘 먹는다는 건 참 좋은 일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도구의 힘을 잘 쓰고 있는데 이게 복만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죄도 나와요. 뭔 죄가 나올까요? 이 도구에서? 소법당에 냄새가 나요. <laughs> 이 청정한 소법당에 음식 냄새가 나더라는 거죠. 다 좋은 건 아니더라는 거죠. 이 음식 냄새를 가장 잘 잠재울 수 있는 방법 아세요? 저는 알아요. 모르세요?
촛불,
소주?
촛불,
촛불?
향초,
이런 향? 이거 갖고는 안 돼요.
환기.
모기향. 타는 모기향 있죠. 동글동글한 거. 그걸로 요만큼만 태우잖아요. 싹 없어져요, 냄새가. 오, 이거를 모르는 분이 너무 많아서 내가 알려드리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법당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잖아요. 그 삼겹살 냄새 어떻게 해요? 모기향을 요만큼만 피우잖아요. 요만큼이 1시간 이상 타요, 이게. 그게 타면서 냄새를 싹. 우리 소법당에 냄새 나는 거 보셨어요? 들어왔을 때 냄새 나던가요? 닭 냄새밖에 안 나요. <laughs> 그래요? 이게 지혜의 지혜. 육근을 잘 활용해서 쓰는 지혜. 예. 이걸 저 몰랐는데 누가 가르쳐 주길래 활용을 했는데 의외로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주변 교우님들한테 다 알려드렸더니 고맙다 그러더라고요. 그 집안의 냄새는 그걸로 딱 잡으면 됩니다.
도움을 너무 많이 받고 있어요. 멀티쿠커와 모기향. <laughs> 얼마나 행복합니까? 자, 두 번째로는, 자, 두 번째 주제는 뭐죠?
진공묘의 조화를 일상생활에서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이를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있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오, 그렇죠. 진공묘유의 조화를 일상생활에서는 온전한 정신으로 취사를 하면 된다 그러셨어요. 그러면 진공묘유의 조화가 나타난다. 생활 속에서 실천하고 있는 것에 대해 얘기해 보세요 하면은 막막 하시죠.
질문을 하라는, 질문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 다 드렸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사용하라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네, 육근문을 잘 열고 잘 닫고 생활 속에서 활선이 되게 하고 정신을 예축하기 위해서 일기를 쓰고 환경을 잘 활용하면 된다. 그리고 생활 속에서 늘 마음을 멈추는 공부, 잘 배우는 공부, 잘 쓰는 공부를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거에 바탕에서 자, 내가 나만 알고 있는 지혜가 있으면 함께 나누시고 또 저는 이렇게 써봤더니 잘 안 됩니다. 이런 얘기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밌게 회화하시고 제가 어제 저녁에 냉장고에 이게 대추가 있길래 그거를 푹 구워서 대추차를 엄청 맛있게 만들어 놨어요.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대추만 들어갔는데 그렇게 달아요, 세상에. 그러니까 대추차도 갖다 드시고 간식도 준비해 놨으니까 가지고 가서 드시면서 재밌게 회화하십시오. 감사합니다.